세상을 다스리는 진짜 믿음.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마가복음 사 장 사십일 절 말씀. 예수님께서 큰 광풍을 잠잠케 하셨습니다. 파도가 쳐 배 안에 물이 가득하게 되자 누구는 무서워 죽겠다 하고 누구는 평안히 잠을 자고 있는 대조적인 상황이 펼쳐집니다. 모두가 공포에 떨 때에 예수님께서 바다를 보고 잠잠하라 고요하라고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파도도 잔잔해졌습니다. 예수께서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책망하십니다. 태풍이 불고 홍수가 나 사람이 죽어가는 것을 보고 무서워하는 것이 정상인데 그것이 믿음하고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예수님은 바람과 파도를 잠잠케 하는 것을 믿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진짜 믿음은 파도와 바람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니까 풍랑도 두렵고 바람도 무섭게 되는 것입니다. 배를 타고 먼저 건너편으로 가자고 하신 분은 예수님이고 그분이 하는 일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람과 파도는 자연현상입니다. 자연현상은 창조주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바람을 잠잠케 하시지만 바람과 파도를 일으킬 수 있는 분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예수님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지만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했고 훗날 그 모습 볼 수 없어도 말씀을 굳게 기억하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두렵고 무서운 상황 속에서 그들의 믿음 없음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본문의 상황이 있기 전에 그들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말씀을 들었고 그 뜻의 해석도 들었습니다. 씨 뿌리는 비유에서 열매가 맺히기까지 바람과 풍랑이 불 것인데 비바람을 이기지 못하면 결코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친히 바람과 파도를 말씀으로 잠잠케 하신 것은 이것이 진짜 믿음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어진 명령으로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말씀입니다.
바람과 파도는 세상 풍파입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이 말씀의 권세를 믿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바람과 파도를 꾸짖어 잠잠케 하기를 원하십니다. 실제로 자연의 큰 광풍과 파도도 말씀으로 잠잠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침몰 직전임에도 잠을 잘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게 지켜주신다는 믿음을 보여주십니다. 원수 마귀가 아무리 협박하고 유혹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은 평안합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사건과 사고 속에서 우리가 걱정할 것이 무엇입니까? 걱정, 근심을 우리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이 가장 큰 걱정입니다. 우리를 두렵고 무섭게 만드는 것은 마귀의 역사입니다. 죽음이라는 칼을 들고 항상 이렇게 위협과 협박을 가하는 것이 마귀들이 하는 짓입니다. 예수님은 인간 세상의 수많은 일들 앞에서 평안히 주무십니다. 그리고 공갈과 협박과 유혹 앞에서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꾸짖어 잠잠하게 만들어 버리십니다. 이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바울 사도는 예수 믿기 전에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것들을 전부 배설물로 취급했습니다. 모세는 바로의 공주 아들됨을 민족과 함께 고난받는 것과 바꾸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세상에 있는 것들과 바꾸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바람과 파도를 잠잠하게 할 수 있었던 그 담대함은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십자가를 지고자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겼기 때문에 파도도 바람도 잠잠하라고 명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세상 다스리심은 우리의 삶 가운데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바람과 파도를 말씀으로 잠잠하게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가능합니다. 주님은 주님이 하신 사역을 우리가 믿음으로 따라하기를 원하십니다. 십자가를 구경만 하지 말고 십자가의 삶에 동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진짜 신앙은 처음 사람을 만드셨을 때 했던 다스리고 정복하는 것입니다. 죄로 빼앗긴 세상을 다스린다는 것은 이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광풍과 파도는 한순간도 잠잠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 파도와 바람 앞에서 주님을 깨우든지 아니면 내가 명령해서 잠잠케 하든지 선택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분명히 세상 풍파 속에서도 편히 잠을 잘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을 받은 제자들에게서 세상과 사람을 무서워하는 모습은 다 사라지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했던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하기를 진정으로 기도하며 말씀을 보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의 싸움을 지속적으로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바람과 파도는 계속 불 것이고 우리는 계속 그것들을 지배하고 다스리고 정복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한평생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웠습니다. 우리는 의의 면류관을 쓰기까지 기도를 쉬지 말고 항상 말씀으로 살아야 합니다. 열매 맺는 신앙은 세상과 싸워서 이긴 자만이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도무지 불가능한 상황 속으로 우리를 데리고 가셔서 우리가 두려워서 견딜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주님을 깨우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현 주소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때 우리는 주님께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되며 이러한 일들 반복하는 가운데 진정으로 주와 같은 믿음이 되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 좋은 땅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부는 세상의 바람과 풍랑 앞에서 세상을 다스리고 지배하시는 예수님을 믿는 진짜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